도시 재생이 이루어지려면 경제 기반, 근린재생, 마을 개발 요건을 갖추어서 경제와 문화가 같이 이루어지면 성남의 잠재력이 충분히 있다고 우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발제자 이재욱 박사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시죠. 그리고 오늘 사실 준비를 많이 하셨는데 이 빔 프로젝트가 지금 준비가 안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이제 발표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우리 이메일 주소를 사무국에 알려주시면 우리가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어서 이제 지정 토론자의 발표를 듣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토론자인 박면혁 우리 위원님은 우리 분당이 이제 일기 신도시로서 이제 점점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이제 다가왔습니다. 이제 재건축이라는 이제 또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사실 시범단지가 우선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박면혁 우리 위원님의 지정 토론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먼저 저 우리 사회자께서 또 이 내용을 보면은 저쪽을 너무 많이 띄워주셨습니다. 저희가 그 추진위원회가 아니고 준비위원회로 해서 어, 시범단지 삼성 아파트에서 하고 있고, 아, 그쪽에서 제가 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금방 그 교수님께서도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마중물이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아마 이 마중물 자체가 시범단지가 아니겠느냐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 시범단지에 대해서 해야 할 사항하고 어떻게 개발하면은 좀 더 주민이 여러 가지 생활 편의와 비용 절감이 될 수 있는지를 나름대로 저희가 검토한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혹시 질문이 있으면 질문도 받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은 그 재건축을 해야 될 한 네 가지의 사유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그 분당에서 최초의 그 아파트 대단지가 시행된 게 시범단지 아파트입니다. 저희가 아, 법적으로, 첫째는 법적으로 이제 연한이 다 됐습니다. 저희가 이십구 년 차입니다. 아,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이제 입주하기 시작해서 법적으로 삼십 년 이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빨리 준비해야 되는 법적인 그 요인도 되고, 두 번째는 어, 저희들이 굉장히 그 층간소음 굉장히 심합니다. 여기 계신 분도 아파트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겠습니다만은 저희가 시범단지를 처음에 건설할 때는, 어, 건축법상에 층간소음이라는 그런 상식이 없었습니다. 그냥 집만 많이 있고 주택 문제 해결하는 그거만 됐지. 이 층간소음이 이제 규제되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이천 년대 초부터 시작돼서 그 법제화가 된 게 이천 년대 아마 중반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들이 콘크리트를 그냥 쳤지만은, 아, 옛날에는, 아, 최근에는 게이링을 전부 집어넣어가지고 방음재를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에, 층간 소음에 의해 가지고 그 몽둥이 부림이 난다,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몽둥이 부림이라면 참 이해가 안 되겠습니다만은 야구방맹이로 아래 위치에서 싸움합니다. 어떻게 싸움하느냐? 위에서 시끄러우니까 밑에서 야구방맹이를 위에 칩니다. 그리고 거꾸로 또 치고 이런 정도의 분쟁이 나서 이 굉장히 대표회의 할 때도 그렇지만 이 주민 상호 간에 그런 이 층간소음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주차 공간이 아주 부족합니다. 제가 그 조사를 해보니까 저희들이 그 시범단지 지을 때는 아마 한 세대에 영 점 삼 대에서 영 점 오 대, 쉽게 얘기하면 이십 평대는 영 점 삼 대, 삼십 평대는 영 점 오 대, 사십 평대는 영 점 팔 대, 오십 평대는 한 대, 이렇게 됐습니다. 시범단지가 칠십 평대가 일 점 사 대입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 현재는 아, 아시다시피 거진 한 세대에 한 대 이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아주 심각할 정도로 그 차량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왕 그 소방차가 진입이 안 돼가지고 그 동네를 전부 이제, 예, 주차장, 그러니까 주, 주차장 자체가 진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저 승용차가 있어가지고. 저희들도 이제 불이 한 두세 번 났었는데 난리를 났습니다. 왜냐면 또 그 주차된 차가 그 지역에 있는 사람, 딴 데 있는 사람 대신 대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이제 소방 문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저희들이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신도시 집중 개발로 해가지고 회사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아마 시범단지 그 회사 문제는 익히 신문에서도 발, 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잘못하면은 아파트 값이 떨어진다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지금 콘크리트하고 이 철근 자체가 부식이 생겨서 벽화 현상이 생기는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그 교통안전 문제, 화재 안전 문제, 그 다음에 소음 문제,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리는 벽화 현상에 대한, 어, 구조성 문제, 이런 거를 감안해서는 하루속히 그 빨리 에, 재건축이 돼줘야 이렇게 된다라고 저희들이 생각을 해서, 아, 저희 준비위원회를 구성해서, 아, 저희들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재건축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주민들의 절대 다수의 찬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뭐 나름대로 입지 조건이 좋기 때문에 아, 우선 주민 편의와 그다음에 또 이 주민 부담이 극소화 또는 주민 부담 없이 예, 재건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다 동원하면은 거진 주민 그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첫째 이제 법적인 건 현재 저희가 시범단지 삼성아파트인 경우는 용적률이 백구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통상 이백팔십 퍼센트까지 하고, 아, 그 전에 제가 한번 우리 저 박정호 저 대표님하고 얘기를 할 때 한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얘기까지 말씀도 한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만은, 그래 되면 저희들이 돈을 받고 재건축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교통 인프라를 아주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그 주민들하고 설명을 할 때 우리 아파트에서는 비 안 맞고 서울역까지 대한민국의 어디까지 갈 수 있다라고 재건축을 한번 한다고 했습니다. 그 얘기는 저희 아파트가 아, 위치적으로 이제 에이케이백화점 지하, 그 지하철하고 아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하철하고 아, 재건축한 연결을 잘 하면은 어마어마한 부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파트에서 지하, 아, 지하층으로 해가지고 에이케이백화점 가면 서울역까지 비 맞을 수가 없죠. 지하철 타고 가기 때문에. 막 이러한 게 되면 서울 어디더라도, 어, 비 안 맞고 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가 되어 있는 게 시범단지입니다. 예, 그리고 또 시범단지 보면은 그 쭉 들어가서 이제 그, 어, 로데오 거리라고 있습니다. 이 로데오 거리가 제가 자꾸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합니다만은, 아, 저 강남에 로데오 거리가 있으면은 분당에는 시범단지 옆에 로데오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복합해서 지하, 지하 상가서부터 이 연결을 잘해서 제이의 로데오 거리를 그 에이케이백화점 그 밑에 그 지금 우리 큰 도로 있는데 거기 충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로데오 거리가 물론 젊은 사람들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복합시설도 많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비 오는 날에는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제이의 로데오 거리를 해서 지하로만 집어넣는다 그러면 전천후 이 로데오 거리 분당의 랜드마크가 되지 않겠나, 그런 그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런 걸로 해서 우리가 용적률을 올려가지고 이 일반 분양도 하겠습니다만 현실적인 제가 얘기를 드리는데, 그다음에 이제 그러한 이제 이 상가 복합 개발 또는 로데오 제이의 로데오 거리 개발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우리 시범단지 있는 사람들은 거진 아마 비용이 없이 거꾸로 또 이 비용을 우리가 이 수익률이 좋다 그러면 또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막 서울에서, 서울에서도 보면은 일부 아파트에서 재개발하면서 이제 돈도 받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막 그런 식으로 하면은 주민 편익 생활이 올라가고 또 이제 에, 여러 가지 그 인프라가 개선이 된다 그러면은 너무나 좋지 않겠나 해서 저희들이 뜻 있는 분들이 모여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작년까지는 한참 잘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시 정책이 조금 그 이 리모델링 쪽으로 가서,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리모델링은 답이 아닙니다. 거꾸로 이 인구수를 증가하고 다 커버하려고 그러면은 이, 이 가구수가 늘어나야 됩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우리 그 이 분당의 그 이제 삼십 년 이상이 다 도래, 연차적으로 다 도래 올 거 아닙니까? 그거를 숫자적으로 잘 개발해서 한다 그러면은 진짜 우리 성남 시민이 뭐 백만이 아닌 백삼십만, 백사십, 아까 사십만, 삼사십만 얘기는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러한 랜드마크 도시가 되지 않겠나, 이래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이 정도로 하고 제가 질문 좀 받겠습니다. 질문.
네, 질문은, 질문은 이따 이제 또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네, 그때 하도록 그렇게.